이게 지금 소위 터널 또는 멀칭 뭐 이런 거 해놓은 건데, 비둘기가 파헤쳐 갖고 씨앗만 먹어버리니까 그 비둘기가 못 오게 막는 효과와 그 다음에 비닐로 보온해서 온도를 올려서 발화가 빨리 되게 하는 이중의 효과가 있는데, 요즘 간단하게 이렇게 비닐하고 옷걸이, 일회용 옷걸이를 활용해 갖고 만드는 게 유행인데, 저기도 지금 그렇게 했고요.
옷걸이.
저런 데도 지금 그렇게 많이 했고, 또 아예 좀 장비를 준비하신 분은 더 좋은 장비로 해주시는 분도 계신데, 요게 제일 편해서 우리는 이렇게 했습니다. 과연 씨앗이 일주일 지났는데 얼마나 자랐는지 궁금한데, 지금 온도로 보면 상당히 잘했을 것 같죠?
예, 예.
우리 반장님 생각 어떠세요?
아이고, 이번에 이거 보니까 청장님 잘 뿌려놨습니다, 지금. 예, 일단 나는 거 한번 보십시오.
네, 한번 볼까요?
예.
요걸 그냥 쭉 떼면 되나요?
아니, 그냥 이렇게 해서 쭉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봅시다. 이거 청장님이 다 뿌려놓은 겁니다, 이거.
오,
아, 이게 청장님이 다 뿌려놓은 거야.
와, 아이고, 잘났네요. <laughs> 또 모기장을 덮어야죠?
예, 예. 이렇게 물 한번 주십시오.
예. 이게 열무가 싹이 잘 났네. 한 통 정도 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.
예, 그리고 뿌리까지 들어가게끔.
예. 오, 생각보다, 반장님 생각보다 잘 났는데요? 요 감자는 좀 시간이 걸리죠?
감자는 아직 좀 남았습니다, 시간이.
예.
이 씨앗 뿌려가지고 이 정도면 잘 나온 겁니다, 이거.
예, 흠뻑 충분히 한 달 달포 정도면 먹을 수 있다고 하니까 <laughs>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비빔밥 같은 거 해 먹어도 되겠네. 열무 비빔밥. 자, 이제 요거,
다시 이래 놓으면 새들이 와서 다시 이걸 노란 거 있으면 그걸 막 파고 밑에 거 뿌리까지 다 뽑아버리니까.
예, 비둘기가
예.
좀 당겨 보십시오. 이 정도 하면 될까요?
여기를 좀,
예, 요렇게, 예, 요거를 요렇게 한번 치워볼까요?
예.
양쪽으로.
열무가 진짜 이쁘게 싹이 텄어요. 고르게 아주. 이게 아주 질서 있는 열무구만. 아이들이 예의가 발라. 그래서 잘 자랄 것 같아요. 제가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 흐뭇하고 또 생명력에 대한 경의를 느낍니다. 자, 지난번에 심은 상추가 이렇게 잘 자랐고, 여기 적상추, 청상추 이렇게 잘 자랐네요. 아이고, 곧 먹을 수 있겠는데?
네, 먹을 수 있습니다.
<laughs> 예, 요런 거 이제 어린잎 뜯어갖고 비빔밥 저기 같이 먹을 때도 좋고, 좀 자라면 삼겹살에 그냥 <laughs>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은 인터넷에 주문을 해가지고 요런 도구를 하면 다 또 배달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 조금 뭐 편한 말로 폼이 좀 나지.
네, 고맙습니다.